<coughs> 아, 일단 떡볶이 토핑을 만들려고 왔는데 이거면 되겠다. 네, 됐습니다. 화질 아주 좋아졌고요. 일단 지점토 그릇 있죠? 지점토 그릇은 아! 이거 말고 아, 테라 지점토로 해야겠다. 지점토 그릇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지금 지점토 치, 그거 만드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어, 시끄러워. 아, 이 봉지 왜 이렇게 안 뜯겨? 아, 됐다. 이 테라 지점토는 쓰던 지점토예요. 그래서 요 정도만 떼고 만들어 볼게요. 요즘 테라 지점토로 그릇을 만들게 되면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진짜 도자기 그릇 같고 해서 테라 지점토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동아리를 다른 거 하는데 다람쥐 푸른님하고 푸른 고양이님은 미니어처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다음에 신청할 때 되면 그걸로 하려고 하거든요. 넓적한 그릇 아니면 그런 그릇, 뭐지? 아니 푹 파인 그릇 이를 추천합니다. 일단 넓적한 그릇보다는 이런 그릇이 훨씬 떡볶이 담기가 쉽고요. 그다음 섞기도 쉽습니다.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원래 이게 굳어야 되는데 굳으려면 시간이 좀 있으니까 먼저 그냥 이렇게 해놓겠습니다. 저는 빨간 떡볶이 말고 카레 떡볶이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전 노란색 물감을 준비했는데, 아, 그러면은 너무 노란색이면 카레 떡볶이가 아닐 것 같아서 그냥 전 빨간색으로 다시 하려고 결정했습니다. 이렇게 그릇이 완성되었고요. 여기다가 일단 물풀을 짜주세요. 아니면 그냥 글라스 데코 빨간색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.
이렇게 담았습니다. 그 다음에 빨간색 물감은 파스텔로 하셔도 좋아요. 전 파스텔로 한번 할 거고요. 어머, 어머 어떡해. 네, 그럼 준비물 있으시게 필요하겠죠? 아, 자꾸 준비물을 늦게 알려주냐, 씨. 이렇게. 이렇게 일단은 수평을 맞춰줘야 되는데. 네, 저희 반에 오늘 첫 커플이 탄생했습니다. 잠시만요. 여기다가 담았습니다. 이걸 일단 섞어주세요. 이게 촬영하기 한번 하기 겁나게 힘들다. 근데 안 굳었을 때 이쑤시개로 하면 부딪혔을 때 빵꾸가 뚫릴 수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그냥 빨간 물감으로 하는 게 더 빠르겠다. 잠시만요. 포스터 칼라고요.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. 오! 일단 제가 지금 소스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오, 잘 안 돼. 아, 나도 이 핸드폰에 멈춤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. 일시정지 기능. 우와.